아름다운 여성분들이 많이 찾아왔어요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드디어.
형님.
아, 그 손을 왜 잡어?
아, 뜨거, 뜨거. 부킹, 부킹, 부킹.
<laughs> 진짜 되게 아름다우세요, 두 분 다.
부킹, 부킹.
뭐하냐?
게임하려고. 무슨 뭐 하려고?
아, 팔팔 게임.
<laughs>
표정이 많이 안 좋아지시.
우린 이렇게 마케팅해요. 이게 마케팅이야. 어우야. 네, 반갑습니다. 버거형입니다. 저희 사무실에 아름다운 여성분들이 많이 찾아왔어요. <laughs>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드디어. 드디어.
사실 이 홍언니가 형이랑 어렸을 때 줄리아나 나이트클럽에서 부킹했던 사이야.
아, 이 대표님이요.
아, 대표님이랑. 근데 그때 멘트 몇 번 까다가 땡찌 먹었었어. 형 그때 왜 말죽거리 장에서 뒤돌려차기 맞은 거 있잖아. 춤이나 한번 땡기시오라고 했다가 싸다구 쳐맞을 뻔했어.
주민 한번 때리시죠. 개 같은 년이.
버거형에서 소개시켜드릴 음식은요, 바로 홍언니 고기입니다. 캔버라에서 유학을 했던 홍언니가 거기 콜스라고 대형 매장이 있어. 역사가 한 백오 년 된 그런 마트인데 거기에서 파는 고기야 이게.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콜스랑 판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인데 원래 도매로만 한국에서 날렸어. 근데 그러지 말고 이제 소매로 좀 날리면서 사람들이 좀 많이 먹어보게 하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한 거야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거기에 대한 판권, 뭐 유통, 가공까지 이 홍언니가 다 하는 거야. 그때 꼬셨어야 돼. 그때 꼬셨어야 돼. 형 그럼 니들이랑 이렇게 안 살지. 이게 뭐냐, 땅바닥에서 맨날 그지같이. 어? 홍언니 고기의 대표 한번 모셔볼게요.
형님.
아, 그 손을 왜 잡어?
아, 뜨거, 뜨거. 부킹, 부킹, 부킹.
<laughs>
부킹, 부킹. 웨이터 마동석.
자, 드디어 우리 홍언니 고기의 대표 홍미애 대표님 모셨습니다. 어,
와우.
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에요.
아, 어, 고기를 그럼 직접 구워주시는 거야?
아우야.
제가 또 고기
아.
아, 진짜로?
전문가라서 한번 구워드릴게요. Marinate 돼 있는 거 좀 주세요.
marinate가 뭐야?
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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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rinate?
네, marinate.
그럼 좀 절인 건가? 그럼 저런 게?
음.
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깨살하고 갈비살하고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캠핑장에서 되게 좋아하시는, 그래서 숯불에다 구워 드시면 정말 더 맛있어요.
음. 미애 어디 살아요?
저 강남 삽니다.
혼자?
혼자 삽니다.
혼자 어디서 살아요?
그건 비밀로 하겠습니다. 어, 네.
뜨거울까봐 제가 좀
아, 꺼지라고 너는! 야, 꺼져!
야!
야!
너무 감사합니다.
내 여자라고!
무릎이 뜨거워 보여셔서.
어, 매너남.
아, 재수없어.
아, 매너남.
야, 이런 거 형도 할 줄 알아.
어, 우리가 할게, 그런 거.
아, 이거밖에 못.
비 때문에.
아, 이 새끼. 야, 이제 뭐 하는 거야, 이거. 왜 이래?
일정!
아! 아, 이렇게 경쟁. 아.
아니 근데 이거 홍언니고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야외에서 이렇게 굽고 있는데 진짜 캠핑장 가면 진짜 편하게 먹을 수 있겠네.
네네네. 아무래도 캠핑장에서 요즘에 삼겹살이나 이런 거 너무 많아서 이런 거 가져가시면 핵 인싸.
응.
양고기는 여성분들이 좋아하세요.
아, 그럼 이 선배님들도 이거 캠핑장 가서 하면은 인기 있을 수 있는 거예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아.
이 선배님들은 뭐야?
아니 뭐 이 자식아 이 자식.
말이 건방지다. 싸가지가 없네.
저래 저래.
어, 근데 아이가 어리신가 봐요.
아, 예, 예.
아, 아,
아, 그런 얘기를 하지 마시라고요.
아!
외모 담당 나와 하면 제가 그래도
아.
뭘 니가 나가 왜 몰라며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외모 담당.
아, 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네 쟤.
최근에 이 고기가 해치지 않아에 나와서 아마 핫해졌다는 그 고기예요, 이게?
아, 이거는 말고 소고기가 거기에서 이제 토마호크가 좀 유명해졌고요.
음.
그래서 어, 양고기도 토마호크를 만들어 보자 해서 양고기 토마호크를 만든 거예요.
아, 그럼 양고기 토마호크야 이게?
네, 양고기 토마호크.
아. 근데 양 토마호크는 솔직히 처음 들어봤네.
음, 음. 어, 맞아, 맞아. 이런, 이런 퍼포먼스.
누님.
아,
야, 오늘 차라리 적당하게 갖고 끝내. 저 새끼 안 되겠다, 저. 아이고, 여기 동생들 또 여기, 아이고, 고생 많이 하시네.
여기는 딱 미인들밖에 없어서 직원들이.
진짜 되게 아름다우세요, 두 분 다. 이 동생은 그럼 누구예요?
저희 이제 팀장님, 영업 팀장님.
아, 영업 담당 팀장님?
네.
그거 꾹꾹 가.
<laughs>
아니, 남자들 있으면 불편해. 애 피지컬 봐라. 제가 웬만한 애들이랑 싸워서 지겠냐, 저놈이?
저,
오프라인 매장도 홍신소라고 있는데 거기는 지금 오픈한 지 얼마나 됐어요?
네네. 저희 일월 달부터 해서 몇 개월 안 됐어요. 한번 오세요.
가면 한잔 하나요, 저희?
어?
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럼.
<laughs>
이야. 와.
예, 예, 저.
아니, 미애야, 저 새끼 챙기지 말고 나만 챙기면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<laughs>
우리만 챙겨.
된다고. 아, 자꾸 왜 쟤 챙겨? 아, 난 고생 안 해.
아, 옆에서 너무 고생하시니까.
이거 뭐 찍어 먹는 게 맛있어요?
저희가 또 구매하시면 쯔란 소스도 드리거든요.
어.
쯔란 소스도 같이 드셔도 되고 소금도 같이 드셔도 되고.
음.
네, 홀그레인.
얼굴에.
와우, 야.
이거는 양고기 중에서 가장 비싼 거.
음.
와. <laughs> 대박이야.
맛있죠?
진짜 맛있어. 우리 애들은 이런 걸 많이 못 먹어봐서. 진짜 찐이지? 어.
와, 찐이야 찐.
야, 이거, 이거 지금 얼마야? 뭐 가장 비싸다고 했는데 이게 얼마야?
음.
양고기 식당 가시면 몇 대 나오지도 않은데 엄청 이거 오백 그램 이만큼이, 이만큼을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.
어.
이만큼.
어, 괜찮네.
음.
네, 그 다음에 저희가 할인 코드도 드릴 거예요.
아.
버거형 특별.
아, 제 특별 할인 코드?
응.
아니야, 오빠 용돈이나 좀 챙겨줘.
<laughs> 응.
하여튼 뭐 내 거 할인 코드 있다고 하니까 그거 찍고 사.
응.
근데 오빠 용돈이나 좀 챙겨줘.
알겠어요.
어, 오빠 힘들어서 그래.
어, 어.
나 이거 먹을까?
어, 그, 그거 좋네요. 와우.
와우, 나 라면 스프에다가.
여기, 여기.
라면 스프가 아니라 이게 뭐라 그랬지?
찌란, 찌란.
찌란. 미안해. 오빠들이 <laughs> 공부를 안 해갖고 지금 이렇게 많이 먹어도 고생하는겨.
아!
와. 아까 또 저기 그리들에 구운 거랑 또 숯불에 구운 거랑 아마 또 완전 틀릴 거야 아마도.
완전 차원이 틀리죠.
캠핑 가서 숯불에다 이거 구워서 맥주 먹으면 만취다 만취.
땡기죠.
고기들이 다 고급이네.
그쵸. 근데 가격은 진짜 가성비가 진짜 저희가 진짜 좋아.
와.
뭐하냐.
게임하려고.
무슨 표정이 많이 안 좋아지시네.
아, 우린 이렇게 마케팅해요. 이게 마케팅이야.
뭐 하려고?
아, 팔팔 게임.
<laughs> 말말게.
이거는 양티본이에요. 양티본.
아.
보시면은 등심하고 안심이 다 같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되게 고급 레스토랑에서만 먹을 수가 있는 부위거든요. 뭐 프렌치렉은 아마도 많이 드셔보셨을 거예요.
음, 음.
양티본은 레스토랑 가서만 먹을 수 있거든요. 저희가 저렴하게 아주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.
아, 잠깐만. 어.
<laughs>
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, 미안해. 아, 나, 아, 피곤해서 그래. 아, 형이 이걸로 옛날에 여자들 많이 울렸지. <laughs> 많이 꼬셨어. 요 안심이랑 등심을 같이 맛볼 수 있는 요 티본
어, 등심.
와.
양고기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
저도.
야, 난 이게 맛있다.
야, 다르다. 이 티본이 엄청 부드럽네, 고기가.
그죠?
아까보다 고기가 더 부드러울 거야.
아,
아까는 씹는 맛이 굉장히 또 좋았다면 요거는 사실 부드럽게 넘어가는 그런 맛이 강하네.
응, 응.
예, 맞습니다.
음, 너무 맛있다. 아, 그리고 이 홍언니 고기가 온라인에서 두 시 전에 구매를 하면은 고양시 일산까지만 배송이 다 가능하니까 그날 당일날 받아볼 수 있어. 사실상 이렇게 진공된 팩으로 이렇게 온 고기들 저희가 뭐 많이 노출도 시켜봤고 마케팅도 많이 해봤는데 오늘 이 양고기는 정말 좀 특별하지 않았나 아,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고기 퀄리티 그리고 맛도 정말 훌륭했습니다. 아이들을 위해서 또 좋은 고기도 한번 먹일 수 있고, 그리고 또 연인들, 내 사랑하는 남편 좋은 고기를 먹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뭐 신사동에서 직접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. 홍신소라고 있으니까 어, 신사동 가로수길 오시면 무조건 오시고, 우리 너무 좋은 고기를 소개시켜준 우리 홍언니 그리고 홍언니 식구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음.
그리고 이 더운데 고기 구워주시고 어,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음. 음. 아유, 고맙습니다.
어우야.
나한테만 고마워해. 딴 새끼들 빼고.
누님.
아, 안 꺼지라고!
아, 꺼지라고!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, 오늘따라.
이래서 사무실에 여자가 오면 안 돼.
안 된다고!